많은 성도님들이 축복이란 자신이 원하고 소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고 자녀들이 원하는 대로 잘 자라고 물질을 많이 얻는 것으로 착각한다고 후쿠시게 다카시가 쓴 육이 죽어 영이 산 사람이라는 그 책에 보니까 이 일본 사람입니다. 삼십 년간 히타치에서 엘시디를 개발해가지고 유명한 사람으로, 그리고 엠씨에이에이에서, 아, 엠에이씨씨에서 스카우트 돼가지고 이 공학적으로 일 위까지 오른 일본 사람인데요. 어느 날 이천사 년도 겨울에 스키를 타다가 쓰러져서 뇌결색으로 인해서 이 불수, 반신 불수가 돼가지고 인생을 새로 살게 된 사람입니다. 그분이 말합니다. 내가 짚고 다니는 이 지팡이 죽은 나무에 불과하지만 이 지팡이가 누구에게 쓰여지나에 따라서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팡이지만 이 지팡이가 누구의 손에 붙잡히면 쓰임받을 수 있는 것 같이 우리의 인생도 지팡이지만 마른 막대기지만 하나님께 붙잡힌 인생이 될 때 우리는 귀한 능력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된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님의 열두 제자들, 자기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닐 땐 몰랐지만 권세와 능력을 받고 그들이 모두 변해서 세계를 변화시켰던 것 같이 바울이 그 놀라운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진리를 붙잡았기 때문에 신약 성경의 거의 반이나 거쳐서 그가 쓰게 되었고, 여러분, 우리가 영이 죽으면 겉으로는 우리가 그럴듯하게 보이고 거룩한 것 같고 뭐 목사가 뭐 유, 뭐 대단한 것 같고 우리가 직분 받은 것이 뭐 그렇게 하나의 훈장같이 달아도 우리의 영이 죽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이분이 간증할 때 얼마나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여러분, 오늘 기드온을 봅니다. 평범한 사람, 아니 소심한 사람이에요. 당시에 미디안 강대국입니다. 때가 될 때마다 이들이 찾아와요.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니라 곡식을 다 걷어서 창고에다 차곡차곡 채워놓을 때 미디안 군대가 와서 싹 쓸어가 버립니다. 기드온은 무기력했습니다. 소심하였습니다. 두려웠습니다. 밀을 까서 포도즙의 틀에서 밀을 하나씩 하나씩 까서 먹었습니다.
오늘날 그 기드온이 우리 안에도, 우리 교회 안에도, 이민 온 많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우리 안에도 문제가 이렇게 생긴 그런 기드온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은 우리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살지만 성경은 하루를 살아도 우리가 의미 있게 살고, 하루를 살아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고요, 하루를 살아도 우리가 능력의 삶을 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드온은 꿈도 비전도 능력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지금 한국 경제도요, 뭐 지금 겉으로는 잘 사는 것 같고 미국 경제도 든든한 것 같지만 언제 어떻게 될지 우린 몰라요. 한국에서도요, 미국에서도 전 세계에서도 하루에 한 끼 먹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미국에까지 와서 우리 태평양 건너와서 여기 와서 우리가 살면서 오늘 우리가 힘도 없이 소망도 없이 능력도 없이 기드온처럼 두려움 가운데서 겨우 한 끼 먹으려 곡식 하나 빻아 먹으려 포도즙 틀에서, 포도즙은 안전하거든요. 포도즙에는 지금 포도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포도즙에 와서 체크하지 않으니까 거기에 숨어서 밀을 하나하나 까먹는 기드온처럼 우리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기드온처럼 꿈이 없습니까? 소망을 잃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기드온이 하나님을 찾았다고는 말씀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을 찾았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찾지도 아니하는 로마서 오 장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것이 이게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종교는 하나님을 찾으려고 애쓰고 노력하지만 우리 기독교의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찾지도 못하는 우리를 먼저 찾아오셔서 기드온같이 만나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의 영향, 영향력 있는 능력의 삶을 살기 위해서 소심하고 겁도 많고 그 두려운 기드온을 찾아오신 것을 오늘 말씀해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만나주신 그 예수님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얼마나 소망이 없어요. 하루하루 얼마나 두려워요. 경제가 어려운 데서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우리가 하루하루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삽니까?
그러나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활짝 여시고 오늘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 우리 마음을 활짝 여시고 그 주님을 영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소심한 기드온을 향해서 오늘 육 장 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큰 용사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여러분, 기드온이 무슨 용사입니까? 기드온이 이렇게 두렵고 떨리는데 무슨 용사입니까? 용사 근처에도 못 가고 힘없고 낭만 가운데서 있는 그 기드온에게, 그 무능력한 기드온에게 기드온아 너는 큰 용사다고 위로해 주시는 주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경험을 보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이력서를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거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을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장차 큰 용사가 될 것을 보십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바울도 고백하죠. 나의 나 된 것은 뭐 내가 무슨 뭐 degree가 많아서 내가 된 것이 아니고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 같은 연약한 자, 마른 막대기 같은 자, 아무것도 쓸모없는 자, 나의 현재 모습, 가난한 모습, 실패한 모습, 낙심한 모습, 무기력한 모습이 있지만은 하나님 그런 거 다 무시하지 않으시고 나를 찾아와셔서 우리에게 큰 용사라고 말씀해 주시는 주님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닉 부이치치라고 아시죠? 호주에서 청년, 지금 팔도 없고 다리도 없이 태어났어요. 어떻게 그렇게 태어난지 몰라요. 태어나 보니까 부모님 보니까 팔도 없고 다리도 없는, 그가 자라면서 얼마나 많은 수치와 낙심과 절망과 자기의 생명을 끊으려고 여러 번 했어요. 자살도 여러 번 유혹도 걸, 수차례 겪었어요. 그러다가 그가 결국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그 장애를 딛고 일어섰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세계 곳곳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다녀요. 나는 내 존재의 목적을 찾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존재의 목적을 찾으셨습니까? 여러분, 그는 병들고 어렵게 병원에 있는 어린아이들을 찾아가고 이 시대에서 이렇게 잘 먹고 잘 살면서도 방황하는 청소년들을 찾아가서 여러분, 목적 찾았습니까? 나는 이렇게 팔다리도 없지만은 나는 목적을 찾아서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아는데, 여러분, 필요 없는 인생은 하나도 없어요. 나는 하나님이 나를 필요해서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신 것처럼 여러분은 팔다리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큰 목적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고 그렇게 위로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목적이 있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이 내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여러분, 어떤 일의 결과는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과 희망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모든 일들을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이셔요.
오늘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소명을 주시고 꿈과 비전을 주십니다. 기드온, 너 힘들지? 너만 힘든 거 아니잖아. 지금 민족이 어려워하고 있잖아. 나는 그들의 신음을 들었으니까 많은 사람들 중에서 내가 너를 택해서, 너를 큰 용사로 택해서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를 도와줄게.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오늘의 음성입니다. 사명이 무엇입니까? 인터넷에 찍어보는 사명은 뭐 어떤 강한 의지, 뭐 내가 어떤 그런 결심을 하고 나가는 것이 사명이라고 그렇게 하지만 오늘 성경은 뭐라고, 뭐가 사명이라고 하십니까? 여러분, 사명이 무엇입니까? 사명이 뭐길래 쓰러졌던 나를 일으키고, 사명이 뭐길래 잃어버렸던 나의 모든 소망을 다시 찾게 하는입니까? 사명이 무엇입니까? 하버드 총장은 지금 이 시대의 젊은은, 젊은이들은 던질 깃발을 보지 못하여서 지금 이렇게 헤매고 있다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사명이 무엇이에요? 무능한 사람을 능하게 만들고, 가난한 자를 부유하게 만들고, 죽은 자를 살아나게끔 만들고, 비전과 꿈을 있게 해주는 그 사명이 무엇이냐는 거죠. 사명은 딕셔너리에서 얘기하는 어떤 강한 의지가 아니라 사도행전 이십 장에 말씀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나의 달려갈 길, 우리 주 예수께서 받은 이 사명, 복음 전하는 일 외에는 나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 있을 때 우리에게는 삶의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셸 리라고 아시죠? 타임지에 나온 <coughs> 미셸 리, 한국 이민 와서 아줌마가 될 나이에 이 워싱턴 디씨의 그 교육청에서 이 pick up이 돼가지고 공교육을 위한 아, 이 개혁을 한 이 한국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 사람은 우선을 어린이들에게 두었다는 거죠. 무슨 큰 모금을 해서 도네이션을 받아가지고 무슨 교회를, 아, 학교를 이렇게 다시 세우려고 한 것도 아니고, 그렇게 도, 보, 그 도네이션을 받지 못했지만 이 자녀들이 먼저다. 교사들이 돈을 받아서 먹고 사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먼저가 아니고 우리 자녀들의 이 학력을 우리가 잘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 워싱턴 디씨, 이 미국에서 제일 공부를 못하는 그 학교들이 그 안에 있는 스물다섯 학교를 교사 사천 명 가운데서 삼분의 일을 해고시키고 부족, 지금 재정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교장이라도 예외할 수 없이 교장이라도 실력이 없으면 해고시키고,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워싱턴 디씨에서 과감하게 일으킨 미셸 리.
아무도 놀라는 사람 없습니다. 제인 박, 다섯 살 때 이민 왔어요. 엄마 따라서. 어머니 아버지가 미국에 와가지고 세탁소를 힘들게 해요. 이 다섯 살짜리 이 제인은 그렇게 고생하는 어머니 아버지를 보고 자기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후에 성공해야 되겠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노력을 해서 씨엔엔 앵커 우맨이 돼버렸어요. 한번 제인 박 찍어보세요. 그런데 그가 얘기합니다. 내가 이렇게 그렇게 미국 사람도 원해도 되지 않는 이 씨엔엔 앵커 우맨이 되었는데도, 꿈을 이루었는데도 내 가슴은 채워지지 않고 내 가슴은 펑 뚫린 바람이 숭숭 부는 그런 가슴입니다. 얻고 취하고 모으려고 살았지만은 다 그 모은 것이 나를 채워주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다 너를, 나를 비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잠언에서 나오는 말씀처럼 우리는 늘 주님 없는 그 재물, 주님 없는 영광, 주님 없는 명예, 주님 없는 쾌락, 우리의 마음을 숭숭이 뚫어놓는 그런 것들이라는 말씀입니다. 기드온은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자기가 먹기 위해서, 자기만 살아남기 위해서 밀을 포도즙에서 뜯어 먹으면서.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불러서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자신을 바치라고 했을 때, 여러분 가나안 혼치 잔치에서 시간이 갈수록 더 좋아진 것 같이 그의 인생은 더 좋아졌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목표가 있습니까? 미국에 오셔서 어떤 비전을 가지고 사십니까? 여러분, 뭔가 큰 일을 하고 싶죠? 성공하고 싶고, 남이 가진 거 다 가지고 싶고, 누리고 싶고. 사람은 비전이 있으면요, 보이는 게 다르지요. 오늘 기드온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삼만 이천 명이나 되는 군대를 모아서 미디안과 전쟁을 하게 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스탑시켰어요. 안 된다. 삼만 이천 명을 가지고 군대를 데리고, 물론 상대가 안 돼. 거의 십만 명이 넘, 상대가 안 되지만 만약에 삼만 이천 명 가지고 군대를 이, 싸워서 이기면 니네들이 이겼다고 하니까 다 돌려보내라. 어떻게 보냅니까? 두려워하는 자들은 다 집으로 가라 하라. 그래서 그 이만 이천 명이 다 갑니다. 만 명만 남아 있었어요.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만 명도 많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물가로 데려가서 물을 마시게 하라. 그래서 거기서 물을 손으로 이렇게 핥아서 막는 사람 삼백 명만 남아서 그 삼백 명 용사를 데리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는 사람이 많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백 명 용사가 있어야 되는 거죠. 삼백 명의 사람이 세계를 뒤집어 엎는 것 같죠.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그 일본의 한 사람이 선교를 하며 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이 세계를 뒤집어 엎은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은 줄이라고 합니다. 줄이라고 해요. 그리고 집중하라고 해요. 여러분, 포커스로 해라는 거예요. 레이저가 포커스에 힘이 나는 것 같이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의 시선이 다 이 세상을 향하고 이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과 이 세상의 물질에 향하 있는 우리 마음을 포커스하라고, 줄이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 주고 계세요. 삼백 명 용사. 여러분, 삼백 명 용사가 전쟁에서 이긴 게 아니죠. 마치 다윗이 골리앗을 싸워서 그 돌맷돌을 가지고 골리앗을 이긴 게 아니었죠. 물론 골리앗은 활과 창과 단창으로 나왔지만은 다윗은 돌맷돌을 가지고 나갔지만 오늘 그 성경 자세히 보면 돌맷돌 때문에 이긴 게 아니었어요. 옛날에 그 경험, 그 사자와 곰들이 왔을 때 그 돌맷돌로 던져서 그들과 싸워서 이긴 그 경험으로도 이긴 것도 아니었어요. 다윗이 이긴 것은 그런 게 아니었어요. 다윗이 이긴 것은 그의 신앙 고백이었어요. 골리앗에게 그런 고백을 하지 않아요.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너에게 나온다고. 여러분, 우리가 줄이고 줄이지만 우리가 줄였다고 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 확실해야 돼요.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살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기는 거예요. 기드온은 빙 항아리와 횃불, 한 손에는 나팔을 들고 밤에 그 미디안 군대를 공격해요. 그리고 빛과 소리로 공격을 했어요. 삼백 명의 용사로 약 십만 명 이상이 되는 미디안 군대를 무너지게 했어요. 여러분, 기업의 성공, 기업 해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노하우가 있어야 되겠죠. 돈으로도 되는 것도 아니고 노하우를 있어야죠. 기술도 있어야 되고 위기 관리 능력도 있어야 되고 그런 모든 기술이 있어야 되지만 기드온이 전쟁에서 이기게 되는 것은 그 노하우로도 되는 것도 아니에요. 믿음의 순종, 맡기고. 저는 하나님 앞에 솔직하기 원합니다. 그렇죠? 하나님 앞에 우리 다 솔직해야 돼요. 그리고 내려놔야 돼요. 하나님, 나는 망가진 인생입니다. 나는 고장낸 인생입니다. 나는 아픈 인생입니다. 솔직하게 내려놓을 때 주님이 우리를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항아리 같은 존재이고요. 항아리 같은 내 자존심, 이민 와가지고 그래도 내 작은 자존심 때문에 내가 관계 속에서 망가지고, 미국에 와서 나의 작은 자존심 버리지 못한 나, 그저 교회까지 와가지고 누가 맞고 누가 틀리고 이런 것만 따지는 나, 내가 맞고 내가 누구고 내가 목사고 내가 누구고 이런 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 나는 항아리에 불과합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 믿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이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우리가 뭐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가지고 붙잡고 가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살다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소금의 역할을 해야죠. 빛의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가 기도원이 돼야 되잖아요. 하나님, 솔직하게 우리가 내려놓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나만 위해서 지금까지 살았습니다. 내 입에 들어가는 것만 생각했습니다. 잠언에서 나오는 거름이와 거머리와 두 딸같이 다고다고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제는 내가 내 인생을 이 사회에, 이 지역에, 세상 끝까지 못 갈지라도 우리 주변에 내 인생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그런 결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길 바랍니다. 며칠 전에 우리 시애틀 다운타운에 있는 홈레스의 정글이라는 그 지역에서 경찰이 칼을 들고 누구랑 싸우는 자를 쏴서 죽였잖아요. 그 사람이 한국 사람이래요. 미국에 입양이 돼서 온 아버지의 고백입니다. 미국 사람인데. 내 아들은 그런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된지 모르. 결혼했다가도 이혼하고 이렇게 길가에 나가서 그렇게 됐는데 사실은 그는 착한 사람이라. 여러분, 우리 주변에 이렇게 홈레스도 많고요. 우리 주변에 하나님 모르고 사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만 행복하고 우리만 박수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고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우리가 나가서 살리는 이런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